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슈탱크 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박영식 앵커를 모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언론시장의 현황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최근에 어, 지역신문을 중심으로 시장에 매물이 많이 나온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언론사 운영이 그만큼 어렵고 요즘은 또 그 제대로 급여를 줄 수 없는 언론사가 예전과 달리 많이 늘어났다. 특히 이제 어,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또는 기업으로부터 받는 이제 협찬과 광고가 훨씬 더 많이 줄었기 때문에 언론사의 경영 환경이 훨씬 더 좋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우리 박영식 앵커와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또 이런 상황이 어떻게 확산될 것인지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박영식 앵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니, 워낙 진행을 잘하셔서 한 번쯤은 내가 진행을 해보고 싶은데 본인도 이제 연합뉴스에서 앵커 생활을 오래 하셨으니까 이제 언론사 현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가볍고 재밌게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제가 계속 질문 드리는 건 아니고 본인도 대답을 하면서 저에게 질문을 주시면 또 답변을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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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옆에서 딱 진행하시면서 말씀하시니까 가장 최근에 들었던 언론사 중에는 아무래도 이제 제가 보도 채널 출신이다 보니까 와이티엔 얘기가 가장 많이 들리고, 아직 와이티엔은 뭐 이제 뭐 사실상의 중앙 언론이긴 합니다만 그 뭐 매물로 나온 지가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여기를 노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저런 아무튼 소문들이 많이 들리는데, 이게 사실 와이티엔 자체가 갖고 있는 고유의 보도 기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 엄, 그 우리 언론에는 엄청난 그 무게감이 있는 그런 어 뭐랄까 어, 무게감인데, 뭐랄까요? 어, 지금 뭐 서울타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이게 상당 부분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 여기저기서 경쟁을 펼치는 모양입니다. 그 얘기를 제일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와이티엔에 대한 관심이 일단 보도 채널을 특정 기업이 가지고 있으면 그 기업이 이제 영위할 수 있는 사회적 영향력이 훨씬 더 커진다라는 것 때문에 한국경제신문이 제일 먼저 이제 와이티엔을 산다고 얘기했죠.
음. 최근에 뭐 자산운용사도 들어왔다고 그러던데.
자산운용사도 있고, 그다음에 한국일보도, 한국일보는 이제 그 동화마루라고 아시죠?
맞아요. 예. 예.
유명한 이제 그 뭐, 뭐랍니까 이제 그 저 이제 마루 회사죠.
네네네네네.
뭐 거기도 중견기업으로서 굉장히 자산이 많은 회사인데, 거기가 지금 한국일보를 인수하고 난 뒤에 어, 지금 와이티엔을 인수하겠다고 이제 나서고 있고, 뭐 메이저 이제 종합편성 채널에서도 해본다 만다 이런 소문이 이제 돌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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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요한 것은 왜 와이티엔에 이렇게 관심이 많을까라는 것을 이제 좀 깊이 들여다보면 어, 언론사를 소유함으로써 그 기업이 갖고 있는 사회적 영향력을 키운다, 이제 이런 것들은 뭐 일정하게 그런 기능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언론의 사회적 이제 그 책임, 그리고 뭐 시대정신, 역사의식, 또 저널리즘이 우리 사회에서 반드시 필요한 일종의 사회적 공기로서 역할을 하, 하기 때문에 뭐 사보겠다 또는 뭐 매입 의사가 있다 이런 분은 일단 없는 것 같아요, 회사도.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조금 전에 기업이 갖고 있는 사회적 영향력을 키우기 위해서 와이티엔을 인수한다, 이제 이 정도까지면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시장 논리상. 그런데 이제 와이티엔은 내부 사정을 좀 들여다보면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외형적 가치 말고 어, 실질적 가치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헐값에 거저먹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많이 나옵니다.
네. 그 정도까지 헐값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지금 현재 그 상암동에 있는 와이티엔 사옥 같은 경우에 자산 가치가 얼마쯤 돼?
네.
우리도 한 번씩 가면 와이티엔 사옥이 엄청 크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큰데 몇 천억이죠.
몇 천억 되겠죠? 몇 천억. 어.
그럼 와이티엔 지금 서울타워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는 어마어마하죠.
서울타워가 이제 우리 예전에 남산타워라고 하던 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걸 가격으로 따지면 얼마쯤 할까요?
그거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죠.
그렇죠. 이제 유무형의 가치, 이제 유형의 가치라는 것은 거기 있는 타워에서 우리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돈 내죠.
음, 음.
그게 일종의 슈퍼 있죠. 그다음에 사진 찍고 뭐 이런 기념품 사고 하는 이제 이것은 유형의 가치일 테고, 음. 보이지 않는 무형의 가치는 훨씬 더 그보다 클 텐데 와이티엔이.
아유, 그럼요.
그런데 이제 이 와이티엔이 그런 실물 자산도 가지고 있지만 현금 지금 보유액이 한 천사백억 정도가 있다 그러거든요.
음.
어, 그리고 지금 이제 시가총액은 한 이천육백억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휴.
시가총액. 그런데 언론사는 지금 이제 지분을 보유하는 게 삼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가질 수 없지 않습니까?
음. 예. 네, 네, 네.
그러면은 시가총액을 뭐 우리가 한 이천육백억 정도로 봐서 삼십 퍼센트 같으면 한 칠백팔십억 정도면 인수를 할 수 있는데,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이렇게 저렇게 다 보니까 한 칠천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음.
그러면 칠천억 정도 된다고 했을 때 삼십 퍼센트 같으면 얼마쯤 돼요? 지분으로 보면 한 천오백억 되겠죠.
음.
그렇게 해서 프리미엄을 한 얹어서 한 이천억 주면 사겠다 이러는데, 언론사는요, 어, 삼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지분을 보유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러면 삼십 퍼센트를 확보한 회사가 실제로 일제, 일대 주주가 되고 대주주가 되고 의결권을 거의 다 행사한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합치더라도 실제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해서 지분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래서 엠비엔도 매일경제신문이 삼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일대 주주로 하지 나머지 칠십 퍼센트 주주들이 매일경제 아닌 다른 사람들이 엠비엔 경영에 간섭하는 거 보셨습니까?
음.
채널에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동아일보가 삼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나머지 칠십 퍼센트가 야 이거 내 회사다 이렇게 싸우지 않죠.
음. 예. 예.
그러면 삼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진 사람이 사실상 경영권이나 의사결정권 모두를 가지고 자산에 대한 처분권도 거의 가진다고 봐야 되겠죠.
음.
자, 그렇게 되면 한 칠천억에서 칠천오백억 정도의 실물자산 가치를 가지고 있는 와이티엔이 삼십 퍼센트의 지분을 누군가 사가지고 가겠다고 했을 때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느냐.
음. 예. 음.
그래서 일설에는 한 오천억 정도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실제로 사는 거는 한 이천억 주고 살 수 있다.
음. 아, 음, 음.
예전에는 천억까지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작년에는.
그러면 진짜 거저먹기네요. 만약에 진짜, 진짜 그렇게 되면.
거저먹기죠. 그러면 서울신문을 어디에서 샀습니까?
호반건설.
호반건설에 샀지 않습니까? 서울신문을 샀을 때 호반건설이 거기에 저 포스코와 가지고 있던 기재부가 가지고 있던 주식을 인수하고 우리 사주조합과 뭐 협의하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그때 총 합쳐서 한 천억 정도 들었대요. 천억 원 정도.
음.
그중에서 직원들한테 한 오륙천만 원씩 인센티브 같은 거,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주가 바뀜으로써 오는 직원들의 허탈감을 뭔가 인센티브로 뭐 이렇게 한 데에서 돈을 몇 천만 원씩 줬거든요.
예.
그걸 다 포함하더라도 한 천억 정도 들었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서울신문이 프레스센터를 가지고 있잖아요.
음. 예.
한국언론재단하고.
네, 네, 네.
그럼 그것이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는 얼마쯤 될까요?
그러니까요. 그 계속 유무형으로서의 가치를 말씀하시니까 유형보다는 무형이라는 가치에 또 무게를 두고 생각을 해보면 와, 참 가격이라는 걸 매기기가 참 쉽지 않네요.
그러니까 유형의 가치는 그 건물이 가지고 있는 자산 가치만큼 실제로 그러면 대주주가 된 호반건설이 정말 언론 창달을 위해서 서울신문의 사회적 기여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부를 획득한 대기업이잖아요.
음. 네.
호반건설은.
예, 예.
거기에서 그러면 정말 대한민국의 발전과 그리고 언론의 사회적 역할을 위해서 투자를 한 것이냐?
음.
저는 아니라고 보고, 그냥 그 건물 값으로도 충분히 본인은 투자 이상의 효과를 냈을 거고, 이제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네요. 아, 그런 측면에서는 남산타워를 생각을 해보니까 남산타워도 사실 구십구 년에 와이티엔이 인사, 인수할 때 어떤 공공성이나 상징성을 두고 이제 그 가져가면서 어, 서울 시민들이 누구나 남산을 가보고 남산타워를 가다 보니까 그 무형의 가치가 지금까지 쌓여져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왜 와이티엔이 좋냐는 거, 구십구 년도에. 그것은 와이티엔이 우리 사회의 공적 기구로서 언론으로서 사실상 공기업이라는 인식 때문에 민간이 아니고 비록 주식회사이긴 하지만 공적 언론이기 때문에 줬는데, 지금은 이제 상암동 사옥 와이티엔이 받을 때 언론 사업 한다고 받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음.
거기에 지금 티비에스 들어가 있고 티비조선, 그다음에 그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디지털 미디어 시티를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특혜를 언론사에 줬습니까? 그리고 그 땅을 사서 건물을 지어서 그 건물값이 땅값이 몇 배로 올랐겠어요?
건물 하나하나가 수천억씩 다 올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을 공적기구로서 언론이 가지고 있어서 줬는데 지금은 자 그러면 사기업으로 다 넘겨주는데 그 유형의 자산이 고스란히 넘어간다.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 언론사 매각이라 가지는 이 정당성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설명하느냐.
음.
이제 이게 서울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는 언론사의 환경에 대한 설명이에요.
음. 아, 그리고 하나 더. 그리고 이제 이게 비유를 어쨌든 호반건설 얘기하면서 프레스센터까지 나아갔으니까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면 그 서울타워는 관리 주체가 아마 경찰청이랑 국정원이 돼 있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어쨌든 그 전파 쏘는 건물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 시설이라는 거. 근데 그런 중요 시설을 소유하고 있는 와이티엔이 민간에 넘어가게 되면 남산타워도 역시 민간으로 넘어가는 거와 동일하다.
똑같잖아요.
그렇죠.
뭐 다르지 않죠. 그래서 지금은 와이티엔이 가지고 있는 거는 건물하고 그 뭐, 뭐 몇천억대 또는 최소 천억 이상의 방송 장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것하고 그다음에 남산타워 이제 이런 것이고, 지방에도 이제 와이티엔이 뭐 사옥을 가지고 있거나 뭐 또 임차하고 있는 건물들이 있을 텐데 어찌됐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하면 단순히 언론사를 누구한테 넘긴다가 아니라 시장에서 우리가 빌딩을 사고 팔듯이 이것이 물건 값이 얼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치가 있다 이렇게 거래가 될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언론사마다 와이티엔이 탐이 나서 접근한다는 것은 형식이고 내용은 와이티엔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 너무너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싸게 먹으면 엄청나게 돈을 번다 이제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송을 보는 분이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마지막에 매각되는 순간까지 이게 제값에 팔리는지 아닌지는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그 한국전력의 자회사가 지금 와이티엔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음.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서울타워 아니었습니까? 남산타워 아닙니까? 이것이 팔릴 때 자 어쩔 수 없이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어서 팔린다 하면 팔리는 금액에 대해서는 끝까지 따져보고 국민에게 환수해야 될 그 기업의 매수 가격 이 제대로 따져야 된다.
음.
제대로 확인해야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와이티엔이 얼마에 팔렸는지 꼭 쳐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와이티엔의 공공성이나 뭐 서울타워의 공공성은 유지가 되는 차원에서 뭐 매각이 된다든지 이런 방법 자체가 지금 윤석열 정부 내에서는 논의조차 안 될 거기 때문에 큰 희망과 기대를 좀 내려놓고, 또 지방으로 가보면 제가 들은 얘기 중에 부산에 있는 뭐 어디 메이저 언론도 요즘 얘기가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노조에서 이제 지금 현재 서울에 있는 대주주에게 찾아와서 노조에서 데모를 하면서 밀린 월급을 주거나 우리 신문사를 빨리 팔아달라.
네. 아.
자, 이게 참 이제 한국 언론의 극단적인 양면인데요. 서울에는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는 언론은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누군가 사면은 엄청난 이익을, 유형의 이익을 볼 것이라고 해서 다 선을 달고 줄을 대서 이걸 사겠다고 지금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방에 실물 자산을 갖고 있지 않는, 말 그대로 역사와 전통은 오래됐으나 재산이 없는 거예요.
예. 예.
뭐 임대 건물에 있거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동산이 적은데 부채는 엄청 많고, 이제 그런 언론은 당장 지금 어, 광고나 협찬, 매출이 일어나지 않아서 먹고 살기 어려운 언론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런 데는 거꾸로 월급을 주지 못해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돈을 대주주로 하여금 투자해서 회사를 정상화시킬 거냐. 이것이 이제 부산이라는 대한민국 이 대 도시에서도 한 언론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요.
음.
그리고 지방 언론들은 사실상 국가, 특히 지방자치단체에 거의 뭐 광고나 협찬으로 지금 의존하는 구조에 놓여 있고, 그, 그 다음에 지방의 지금 경기라는 것이 뭐 건설업을 중심으로 아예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과거에는 또 건설 외에도 유통이라는 광고가 굉장히 중요하게 언론사의 일종의 매출원으로 자리 잡고 있었거든요.
예. 음. 예.
그런 이제 유통이라는 게 백화점, 뭐 할인점, 마트 이런 데인데, 이런 데도 지금 온라인 쇼핑으로 많이 이전해버리고, 백화점이 지역 대도시에 있긴 하지만 광고보다는 오히려 온라인을 통해서 고객들하고 직접적인 소통을 하니까 언론이 그만큼 설 자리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광고의 그 이제 고객, 광고 고객들이 그만큼 줄어든 상황에서 지방 언론은 실제로 먹고 살기가 더욱더 어려워서 또 한 지역의 메이저 언론사는 매물로 아예 내놨다.
네. 음. 음. 예. 아.
도저히 이제 언론사 운영을 통해서는 뭔가 기업이 가지고 있는 영속성이나 그 언론의 사회적 역할을 할 수가 없고, 또 워낙에 언론에 대한 국민들의 부정적 인식이 많으니까 그냥 언론사 운영 이거 뭐하러 하느냐 이제 이러면서 매물로 내놓는 경우도 많다.
예. 음. 음. 음.
문제는 그렇게 매물이 나와도 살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처럼 부동산 자산 가치가 엄청 있어서 그걸 통해서 뭔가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획득하는 것도 아니고, 지방에 있는 언론사는 실물 자산에 대한 가치도 낮을 뿐만 아니라 인력은 적은 데는 한 칠팔십 명, 지역 메이저 신문 같은 경우는 인력이 한 이백 명 가까이 되거든요.
네.
그 인력을 다 안고 신문 한 삼만 부에서 오만 부 정도 찍어서 매출을 일 년에 한 이백오십억 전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유지 운영하려면.
예.
그런 정도의 매출처가 어떻게 나올 수 있냐고요, 현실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가 신문사, 언론사 사업을 정리하고 싶어도 이걸 받아 안아서 사줄 데가 없으니까 뭐 이래저래 이제 이중고를 지방 언론들은 겪고 있다.
예. 예.
뭐 그런 상황에서 언론이 야, 우리는 제대로 목소리 내겠습니다.
음. 음.
비판과 견제 기능 확실히 하겠습니다. 시민과 국민을 위한 언론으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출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게 되겠느냐?
그렇죠.
참, 그 저도 지역 방송은 총 세 군데를 있어봤는데 그게 이천칠, 팔 년 시기부터 해서 지역 언론의 위기는 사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에 사실 뉴미디어라는 바람이 불어닥치면서 어, 사실 가장 많이 회자됐던 얘기는 요즘 누가 신문 돈 주고 보냐, 요즘 누가 지역 방송 보냐, 뭐 지역 방송을 비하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실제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아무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뭐 유튜브도 해보고 하는데 이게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어쨌든 자신들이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지역 언론으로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지 않는 건 아닌데 이게 어찌됐든 경제적 위기도 그렇고 사회적 위기도 그렇고 어, 전반적으로 언론의 위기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삼프로티비라고 아시죠?
어, 그럼요. 네.
경제전문 방송으로 지금 구독자가 한 이백삼십만 명 정도 돼요.
네네네.
그러면은 구독자 수로 보면 국내 메이저 언론과 거의 유사한 수준인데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세 사람의 젊은 뉴미디어 프론티어가 만들어서 불과 한 뭐 오 년, 뭐 칠 년 정도 만에 대한민국 일 등, 그리고 대통령 후보가 거기 가서 직접 토론을 할 정도로 급성장했지 않습니까? 주식과 부동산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우리는 다 알려줍니다. 맞든 틀리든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판단하는데 지금 왜곡된 정보보다는 우리 정보 받으십시오라고 던져주고 이제 시작했던 것인데, 그 회사가 일 년 지금 매출이, 매출이 한 백삼십억 정도가 돼요.
음.
그 연에, 예, 연에 이제 순이익을 한 이십억 이상 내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럼 인력이 지금 기존 우리가 기성 언론에 비해서 얼마쯤일까요?
연매출. 음. 음.
한 오분의 일쯤 될까요? 뭐 사분의 일 정도 될까요? 뭐 이럴 겁니다.
음.
그리고 조회수는 압도적으로 일 조회수가 뭐 백만 회 이상 되는 이제 이런 상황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대세는 뉴미디어로 간다.
그럼요.
그러면 왜 지방이나 서울에 있는 언론들이 신문방송할 것 없이 신뢰를 잃었느냐?
예.
결국 고객 중심, 국민 중심, 시민 중심, 소비자 중심으로 가지 않고 결국 정보를 공급하는 정부, 기업 이런 것 중심으로 가서 그, 그들이 주는 이제 달콤한 독 있지 않습니까?
음.
달콤한 독약, 광고, 협찬, 지원 이제 이런 것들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언론이 해야 하는 고유의 정보가 순수한 상태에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기능이 마비가 되고, 그렇지 않은 가공된, 왜곡된 비정상적인 정보를 계속 주니까 결국 소비자가 언론을 믿지 않는 상황까지 와버렸고, 그런 상황에서 신뢰를 잃었는데 그 신뢰를 잃은 기간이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이다, 삼십 년이다.
예. 예. 음. 예.
이걸 어떻게 되돌립니까?
음.
그 사이를 뉴미디어라고 하는 이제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 새로운 정보가 전달되고 어떤 걸 더 신뢰할 거냐, 공정, 혁신, 정의, 균형 이런 것들을 맞추고 막 진행하는 뉴미디어가 나오니까 오히려 소비자들은 차라리 기성 레거시 미디어 보는 것보다 이게 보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이제 가는 것이고, 또 정보의 생산 주체도 언론만 생산을 합니까?
예. 음. 음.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정보의 information pro, 이제 information provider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정보의 공급자 역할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언론이 독점할 수 있는 특정한 영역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고 신뢰는 잃어버렸고, 그 상황에서 새로운 뉴미디어가 나와서 정보를 전달하면서 시민들로부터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레거시 미디어는 점점점 설 자리가 없다.
음. 예.
결국에는 지금 현재 지방언론, 지방신문, 방송, 중앙언론, 중앙방송이 살 수 있느냐 죽느냐 하는 것은 시간의 문제이지 이미 대세에서, 대세에서 이탈을 해버린 상황, 그리고 뉴미디어 시장으로 전환하고 있으니 누군가가 지방언론을 살려보겠다, 지방신문 방송을 살려보겠다면 뉴미디어가 갖고 있는 속성과 원리와 그걸 통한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는 방식에 대한 연구를 집중적으로 하고 자신들이 어떻게 뉴미디어 환경에 적응할 것인지를 본질적으로 연구를 해야지, 그렇지 않고 우리도 유튜브에 가서 뉴미디어 한다는 방식으로 단순히 수단 하나를 지금 현재의 레거시 미디어에 올려서는 결과는 뻔하다.
음. 예. 음.
결국 뉴미디어로 다 대체되고 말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스픽스와 스픽스 대구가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한데
하, 그 문제는 이제 조금 다른 것 같고, 이제 스픽스와 스픽스 대구는 실험 정신으로 무장해서 이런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성공한 모델이거나 표준이 되거나 이제 이런 것은 여전히 아니고요.
<laughs>
이제 이런 과정에서 스픽스와 같은 뉴미디어 지향의 이제 매체들이 많이 등장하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시장을 조금씩 조금씩 바꿔 나간다고 보는 것이고, 우리가 답이라거나 우리가 정말 좋은 선택했다는 거나 이런 것보다는 우리도 실험 정신으로 이런 문제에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좀 냉정하게 평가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오늘의 진행이자 평론이신 전계완 평론가께서 빨리 마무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제가 그래 잠깐 잊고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앞으로 이제 미디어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계속 제가 박영식 이제 그 앵커와 함께 좀 탐구하고 연구하면서 여러분들과 정보를 나눌 테니까요.
<laughs>
오늘 한 이십 분 넘게 이렇게 언론과 관련된 얘기 나누시느라고 우리 박영식 앵커 수고하셨고요.
예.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스픽스와 스픽스 대구와 함께 만든 이슈탱크 플러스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